여기만 소개하고 왜 여기는 소개 안 하고?
장로님에게 있어 동북지회란 어떤 곳인가요?
저에게 동북지회란 호기심 같아요.
가장 즐거웠던 청년 시절의 추억.
5월이었다. 5월처럼 정말 봄처럼 화사했고 푸르렀고 신선하고 상쾌한 조직이었다.
내 친구가 되어주고 형 동생들이 되어주는 믿음의 동역자분들도 같이 있게 되는
동북지회는 저의 그리움이다. 그때로 돌아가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예, 저는 송당교회 김상구 장로고요. 저는 97년도에 동북시찰 청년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98년도 동북지회 청년회 회장을 했었고 함덕교회 박규식 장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김녕교회 안수집사 한용길이고요. 99년도에 동북지회 청년연합회 회장을 맡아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2000년도에 동북지회 청년회장을 했었고요. 현재는 신촌교회 섬기고 있고 이름은 이요한입니다. 고맙습니다.
서로 이제 처음 만나신 지는 오래되셨을 텐데 만났을 당시에 생각했던 인상이나 청년 때는 이랬었는데 했던 기억들 있으시면 편하게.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지금 거의 뭐 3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죠? 우선 여기 있는 분들은 평상시에도 이렇게 자주 만나고 또 이렇게 전화 통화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모임도 하고 있는 분들이라서 그렇게 어색하지도 않고 오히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더 어색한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어색한 사이가 아닌데 우리 아주 자유분방한 사이인데. 예.
여기 우리 김상구 선배님이나 박규식 선배님은 제가 청년이 돼서 그때 알게 됐어요. 이게 동북지 활동하면서 알게 되었고, 우리 한용길 선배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쪽 동북 지역에 있는 중고등학생 때 문화의 밤을 하는데, 문화의 밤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교회별로 이제 함께 교회별 친교 시간을 마련해서 이제 예를 들어 저희 신촌교회에서 김녕교회를 가면 김녕교회 학생이 신촌교회로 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교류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어요. 그때부터 알았었고, 용길 선배님은 이제 저 고등학교 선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청년회 활동하면서 같이 어울리고 그렇게 해서 안지는 꽤 됐죠. 꽤 됐고 지금도 아까 김상구 선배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수시로 연락도 하고 지금도 이제 작년이 되었지만 50이 됐고 50이 넘고 그런 나이들이 되지만 지금까지도 이제 믿음의 우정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귀한 지체들입니다.
믿음의 우정 좋네.
네, 믿음의 우정. 좋죠.
예, 그 단어 아주 신선하네요.
<laughs>
현재는 남선교회나 장로회 이런 중직에서 많은 역할을 맡고 계신데 당시 20년, 30년 전에도 이제 이런 모습을 상상하셨는지.
그러니까 저는 어려서부터 저희 교회 이제 개척하신 집사님이 이제 나중에 니는 커서 장로가 될 거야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때는 장로가 뭔지도 몰랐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계속 이렇게 성장해 와서 지금은 장로라는 귀한 직분을 이렇게 감당하고 있는데, 저희 청년 때도 그런 얘기들은 많이 나눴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 제가 청년 때 장로님들을 봤을 때 청년들이나 학생들에 대한 관심들이 너무 없어 보여서 우리가 나중에 장로님이 되면 그런데 이제 관심을 갖고 제주도의 이런 노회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일들을 해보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저도 이제 장로가 됐지만 우리 규식 장로님이나 이제 뭐 요한 저 집사님도 이제 피택 장로님 되셨고, 저희 장청할 때 활동을 했던 동북지회 또 청년회 활동했던 분들이 지금 거의 다 이렇게 장로님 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분들이 예전 청년 때의 그런 신선한 생각을 지금도 이렇게 잊지 않고 잘 한다면 아마 좀 더 크게 봤을 때는 우리 제주노회, 제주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청년 때에 그 가졌던 생각을 좀 더 이렇게 펼치면서 이렇게 그 어떤 기성세대의 그런 어떤 한정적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신선하고 좀 더 새로운 생각, 그리고 청장년들한테, 청소년들한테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예, 그런 장로가 되고 싶어요. 예.
질문이 일단 20, 30년대 나는 어떻게 됐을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청년의 조직 자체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주노회 청년연합회라고 해서 제주장청 산하에 이제 각 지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동쪽, 동북지회, 뭐 서북지회 뭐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우리는 이제 동북지회 소속된 그런 모임이었는데, 그 동북지회 청년연합회 활동을 했을 때의 느낌과 그리고 이제 장청 임원으로서 또 이제 가서 했을 때의 다른데, 우선적으로 이제 동북지회 청년연합회 임원 활동을 했을 때는 사실은 되게 매력적이어서 이 조직 자체가. 왜냐하면 자발적으로 청년들이 뭐 목사님이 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장로님이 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청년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운영해서 모여서 본인들끼리 총회를 열어가지고 스스로 자조직처럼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년들이 이제 교회에서 좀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스스로 독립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소통 공간이 되었던 거죠. 이 동북지회 자체가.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게 됐고, 뭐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게 되고, 뭐 그래서 청년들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뭐 돈을 우리가 받는 것도 아니고 누가 우리를 칭찬해 주는 것도 아닌데, 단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공통점, 그 정체성 하나 때문에 그 청년 조직으로 해서 움직이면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 정말 저 개인적으로는 멋진 조직이다. 그러면 내가 차후에 우리가 성장했을 때는 꼭 굳이 그 교회의 지도자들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집사님들, 활동적인 집사님들, 그리고 이 동북지 활동이나 활동 청년연합회 활동했던 집사님들이 다시 모여서 그 우리가 뒷받침을 해주고 멘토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청년들이 아니면 학생들 조직 자체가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주체적으로 청년운동이라든가 학생운동, 기독교 학생운동을 해나갔을 때 참 좋겠다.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했었죠. 다양하게 지금 있는 청년들 속에서도 다양한 부류의 영역의 전문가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목사님이라든가, 뭐 여기 지금 장로님들이라든가, 그리고 뭐 의사라든가 정치계라든가 이런 조직들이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 되게 좀 이 사람들이 연결이 된다고 하면 되게 사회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지금도 사실은 기독교의 영향력이 많이 현저하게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이렇게 자발적으로 주체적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청년 예수의 정신, 청년 예수의 정신을 갖고 활동하는 사람들이 각 조직 사회에 그런 전문가 그룹으로 장성이 성장이 돼서 나온다고 한다면 되게 멋있는 좀 세상을 만들 수 있겠다. 멋있는 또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
이 동북지에 속한 교회들이 뭐 신촌, 조천, 함덕, 김녕, 뭐 행원, 구자질, 세화, 뭐 선을중앙, 송당 그렇게 있었는데, 이게 교회가 그 제주 장청 안에 내부 안에 있는 이제 지회 중에 가장 그 교회 구성이 탄탄했어요. 가장 시골 쪽에 있는 교회 중에서는 저희가 중고등부 때부터 문화개방 행사를 하게 되면 늘상 보아왔던 그런 그 친구들이었고 선배였고 후배들이었기 때문에 동북지회 청년연합회로 올라가더라도 스스럼 없이 그곳에서 우리가 재미있게 그 믿음의 생활을 이렇게 나누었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큰 꿈은 없었고 모여서 그냥 재밌게 놀았던 추억들, 한 달에 한 번씩 저희들이 이제 교회마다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렸고, 1월 달에 신입생 환영회, 그 다음에 2월 말일하고 3월 1일 날 1박 2일로 그 동북지회 수련회 꼭 했었고요. 그 다음에 5월 달에 부처님 오신 날에 기해서 거의 저희들이 이제 동북지회 체육대회, 그러니까 전체 행사죠. 전체 행사를 저희들이 이제 계획을 하고 진행을 했었고, 그냥 그 외에 뭐 회기별로 특별한 행사들을 또 했었는데, 그런 게 그냥 자연스럽게 재밌게 그냥 했던 터라 그냥 이제 아, 우리가 이렇게 재밌게 뭐 학생회 때부터 청년 시절부터 작년까지 함께 있는 모여있는 우리가 그때가 돼서도 이렇게 재밌게 정말 신앙생활 하자라는 그런 생각만은 했었죠. 했었고 <laughs> 그런 게 이제 지금도 보면 뭐 아까 얘기 나오고 있지만은 선배님 세 분이나 뭐 저나 뭐 저기 우리 후배님이나 다 이제 지금도 스스럼 없이 전화하고 밥 먹자 그러면 밥 먹고 모이자 모이고 뭐 그런 관계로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행사를 하셨다고 하는데 선배님께서 제공해 주신 앨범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귀중한 추억들을 주셨는데 그거를 같이 보면서 이때 즐거웠던 에피소드나 이런 거 있었으면
2000년도에 밀레니엄.
아마 이때가 2000년이라서 제가 회장을 했었던 때였는데, 실은 이제 그 지난번에 우리 임원들 중에서 저한테 사진을 좀 구해달라, 그 당시.
네.
근데 이게 20년 전 우리들의 모습이라서 쉽게 요즘은 또 디카였고 그 다음에 폰카 세대라서 사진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해가지고 선배님들한테 말씀드린 사진도 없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집을 뒤지다 보니까 이게 나왔는데, 어우, 이게 전혀 저도 몰랐던 자료라서.
동북지회 주제가도 있네요.
예, 주제가 되죠. 세상 모든 민족이 이거 불러봅니까 한번?
아, 그때 무조건 저 찬양했잖아요, 그때.
<laughs> 근데 이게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때 아마 우리 서기가 만들었나 총무가 만들 리는 없을 것 같고, 그치? 맞지? 아닌 것 같아. 서기 같은데 진짜 그때 자료들이 다 있더라고요. 해가지고 보게 되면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1월 달에 1월 달에 그때 우리 뭘 했냐면 신입생 환영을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진짜 많이 모였어요. 많이 모였어.
전원일기 분위기인데 완전히.
그렇죠. 많이 모였는데 이때는 컨셉이 뭐였냐면 그냥 이제 신부는 이제 우리 신입생들이 되고 이렇게 신부의 모습으로 이제 참여를 하는 그런 신입생 환영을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그런 컨셉으로 머리에 이제 화관도 씌우고 여러 가지 진행을 했었고, 예, 그런 추억들이 있죠. 지금 보면은 다들 살도 찌셨는데 그때 모습 보면 다 홀쭉하시고
엄청 날씬, 만중장로도 엄청 날씬하네.
예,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옛날 얼굴 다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송당교회에 모였을 때
그때는 이제 정말 숫자들이 많았거든, 그때. 그래서 회장도 그냥 우리 그냥 된 것 같죠? 치열하게 3차까지 투표하고 막 그랬다니까, 예전에.
투표에 의해서. <laughs>
지금은 한다 안 한다 말들 많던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2001년도부터는 그냥 무투표 당선인데 저희까지만 하더라도 투표 굉장히 치열하게 했어요. 선거관리 위원회 꾸려지고 막 치열하게 막 회칙 개정하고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laughs> 치열했어, 치열했어.
이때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1박 2일 수련회인데 이때는 목사님 세 분을 모시고 진짜 빡세게 수련회를 해가지고 다시는 수련회 못 오겠다는 청년들이 많았죠, 그때. <laughs>
이때 아름다운 교회 이종원 목사님이 나오시는 강사로. <laughs>
그랬던 추억들이 있고.
저 사진은 없죠?
예? 예, 장로님 사진이 안 보입니다, 여기.
저거는 아쉽네요. 그때는 날씬했는데.
여기가 클로즈업 하면 안 되는데 저희 옛 모습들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예, 보이죠?
나 있네요.
<laughs> 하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행원교회가 지금은 정말 많이 컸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힘들어서 자체적으로 교사들이 나서서 어린이
연생학교
성경학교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저희들이 야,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해서 선월중앙교회하고 행원교회를 그때 두 교회를 선택해서 저희가 이제 노왕전도 하면서 애들을 교회당으로 이렇게 모여서 우리 박규식 선배님이 그 유명한 전도마술, 애들 좀 홀리고 <laughs> 말씀으로 담고 그런 일들을 이제 했었는데
어린이 전도마술 성교마술.
아, 훌륭한 일을 하셨네, 우리 후배님.
기억나시죠? 네, 그랬던 분들입니다. <laughs> 예, 그랬었던 예, 손 들고 이제 애들 홀리는 그 모습 <laughs> 하고 이제 동북지회 체육대회 때 저희들 그때 만나와 메추라기라고 해서 저희 재정이 지교에서 올라오는 그 성회비 하고 동북지회 체육대회 때 스폰 빼고는 거의 없었거든요.
상해.
스폰으로는 또 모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체육대회 때 그 음식을 좀 팔면서 이제 강매죠, 강매 교회마다 다니면서 꼭 드셔야 된다고 <laughs> 하면서 강매하면서 이제 했던 기억들이 나고, 저희 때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때 6월 달이었구나. 6월 달. 보통 7월이 되면 선교여행을 많이 떠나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선교여행은 못 떠났고 그 6월 달에 북방 선교를 위한 일일 찻집을 그때 했었어요. 그때 하면서 나중에 이거 뭐 보면 많이, 그때 제가 보니까 나와 있던데, 그때 이제 우리 구자제일교회 시무하시던 김남관 목사님이 제 지도 목사님이셨는데, 목사님 통해서 조선족 그걸 위한 이제 그 돕기 위한 그 일일찻집 성금을 모아서 전달해드렸던 그런 일도 있었고, 아무튼 열심히 치열하게 그 청년 시절을 보냈던 기억들이 이게 앨범 보니까 너무 이렇게 또렷이 다시 또 기억이 나서 너무나 좋았던, 예, 시간들이었습니다. 예.
동북지회 청년회 아까 체육대 얘기를 했는데 그 체육대회는 청년들만을 위한 체육대회가 아니고 동북지에 속한 모든 교회 정교인이 모여서 하는 체육대회였어요. 그걸 항상 이제 청년회가 주관을 했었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정말로 큰 아름다운 전통이고 그런 거였는데 이제 아무래도 과격한 운동을 통해서 <laughs> 감정이 분출되다 보니까 <laughs>
장기 이제 미출석자죠. 교회 한동안 안 나오시던 분들도 이제 그날만큼은 이제, 예, 축구화 신고 축구화 메고 축구화 교회, 예, 왔었으니까 뭐,
이때 다 나타났어요. 축구하러. 교회 안 다닌 사람도 축구하기 위해서 체육 참석했어요.
사실은 스카우트 하죠. 우승 때문에.
예, 치열했죠 그때.
지금은 어쨌든 사회적인 전체적인 분위기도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시골스럽고 가족적인 아주 동북지회가 지교회만의 어떤 독자적인 게 아니고 동북지회 전체가 하나의 교회처럼 어떻게 보면 이런 행사는 지금도 다시 한번 이렇게 부활시킴으로 인해서 이렇게 동북지에 속해 있는 청년들 간에 또한 뭐 어른들은 장년은 장년들 간에 이렇게 만남과 교류를 통해서 신앙의 어떤 그런 돈독해지는 그런 아주 신앙의 우정을 쌓아가는 아주 좋은 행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만약에 우리 후배분들께서 이런 거를 하시겠다 그러면 아마 적극적으로 도와줄 겁니다.
이 체육대회를 개최한다는 것이 지금으로 볼 때는 그렇게 막 쉬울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모여서 청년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어떤 종목을 갖고 할 거냐, 그리고 돈은 또 어떻게 마련할 거냐, 그리고 그럼 교회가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떻게 또 활동을 해야 되냐, 이런 논의를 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럼 다 각 교회 가서 목사님들하고 장로님들하고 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대진표도 계속 짜고.
누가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청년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주체적으로 이 동북지회 청년연합회 회원들이 아주 자발적으로, 교회에서는 막 시켜서 하는데 그러지 않고 우리는 여기서는 자발적으로 나서서 회의하고 하면서 참 멋있었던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나서서 스폰도 막 거들어 다니고 받으러 다니고 도와주십시오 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자주 모이는 걸 좋아했나 몰라요.
네. 그렇게 해서 했었죠.
근데 저도 이 체육대회 때문에 생각나는 게 뭐냐면, 왜냐면 저희도 송담교회 잘 몰랐었어요. 덕천교회도 잘 모르고 작은 교회 행홍을 잘 알게 돼서 잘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송담교회하고 교류들이 중산에 대한 많이 못했는데 어떤 계기였냐. 제가 많이 큰 게 성경님도 알기 시작한 게 뭐냐면 동북지 체육대회 때예요. 처음에서 그 송담교회하고 그때 덕천교회하고 어디 이게 같이 무슨 한 팀을
예, 교회가 작으니까 이제 두 교회를 묶어서.
팀을
팀을 묶어서 체육대회 참석해서 그래서 송담교회 청년들하고의 어떤 교류들이 시작되기 하고 그런 형태로 해서 이제 같이 지금까지 어떤 연이 이어오는 건데, 근데 나 동북지회도 그렇고 장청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지만 청년들이 있지만은 이게 뭐냐면 큰 교회들은 자체적인 프로그램을 해서 이게 하다 보니까 이런 연합적인 건 빼지고 우리 동북지회나 아니면 장청들 통해서 이런 작은 교회들이 뭉칠 수 있고 교류할 수 있는 그 한 장이 만들어질 텐데, 근데 이 동북지회가 끈끈한 게 뭐냐면 지금도 예전에도 보면 장로회 청년연합회 활동할 때도 보면 계속 주축적인 멤버들이 동북지 멤버들이 거의 핵심적인 역할을 항시 해왔었어요.
소개
이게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 동북지의 전통도 있어서 아직까지도 이제 청년들이 존재해서 이렇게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거 보면 그게 좀 새롭긴 한데, 저 개인적으로 감회도 좋고 새롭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들한테는 이 동북지 활동, 그러니까 이렇게 그때 당시 송담교회 막 인원수 많지도 않고 또 독성 많지 않더라도 우리 안에 흡수해서 연합을 할 수 있는 거로서 어떤 동북지 청년회가 그의 한 축을 계속 감당해 왔던 게 하고 한 게 맞아요.
않더라도 대단한 거지.
대단한 거죠, 그렇죠. 어쨌든 그 모든 교회를 또 연합할 수 있게끔 지역의 청년들을 청년 중심으로 해서 교회들을 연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왔었거든요.
대단한 거예요. 이끌어냈다라는 것이.
근데 이게 계속 꾸준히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도 지금 그런 모습들이 좀 아직은 점점 쇠퇴가 어떻게 되는지 좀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 면에서 좀 많이 안타까워요, 제가.
굉장히 좀 이제 동북지회 청년들도 자부심을 가져야 되는데 굉장히 우린 자부심 갖고 있거든요. 동북지회 아까도 치열하게 선거관리위원회 통해서 <laughs> 회장됐듯이 여기를 통하면 뭔가 좀 그래도 나름 위신이 있고 그런 공식화된 조직이었어요, 사실은 청년들도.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활동하신 거 보면 아까 좀 감동스럽기도 하고 앞으로도 좀 우리 동북지회들이 주체적으로 더 공신력 있는 청년 조직으로서 좀 활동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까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하셨다고 얘기하셨는데 당시로 돌아가면 뭘 한번 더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저는 레크레이션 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고, 레크레이션 중에는 수건 돌리기가 제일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마음에 드는 청년이 있으면 괜히 거기 가서 수건 살짝 뒤로 넣어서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들은 있는데, 우선 지금 만약에 지금 현재의 사고와 지금 현재의 생각을 갖고 이제 그때 청년으로 돌아간다면 사실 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이제는 우선 지금 현재 청년들을 봤을 때 가장 좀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저희 청년 때는 뭐 직장을 어디 들어갈까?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나는 나중에 돈을 어떻게 벌어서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을 하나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오로지 교회 해서 교회 봉사할 때 뭐 아동부 봉사로부터 이런 거 할 때도 그런 걱정을 안 했고, 또 이런 동북지회 활동이나 장청 활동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어떤 자기의 미래보다는 그냥 교회의 일, 하나님의 일, 그런 일을 가장 우선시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저희 때와 이제 좀 다른 시대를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현실적인 그런 어떤 미래 나의 직업이나 이런 걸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사실 뭐 저희 교회뿐만 아니고 다른 교회도 다 마찬가지인데 아동부 교사 중에 청년 선생님을 찾기가 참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제일 안타까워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때로 해서 돌아간다면 우리 청년들, 지금 현재 청년들과 또 저가 그쪽으로 돌아간다면 이런 진짜 지금은 다 선생님들이 권사님, 집사님이잖아요. 엄마 이렇게 되는데, 진짜 젊은 청년들이 많은 그런 이제 교회 학교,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작은 교회 여름 성경학교도 했었지만 그런 거를 하고 싶어요. 연합 여름 성경학교를 우리 동북지회 청년회가 주최해서 이렇게 큰 넓은 그런 광장 같은 곳 아니면 체육시설 이런 곳을 빌려서 그런 동북지회 전체 여름 성경학교 같은 걸 한번 우리 동북지회 청년회가 주관해서 한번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회가 기독교 청년 문화들이, 기독교 문화가 세상을 이끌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교회 안의 어떤 문화들이 세상 사람들이 따라 했었어요.
따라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점점 기독교 문화가 뒤에 처지고 세상 문화가 너무 앞서가는 상황이 됐어서 기독교 청년들이 먼저 문화가 앞서고 뭔가 리더를 해나가면서 지회보다는 시찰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는 저희 때는 7개 시찰이 지회였어요. 동북지회 청년연합회가 있었어요. 7개 지회가. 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은 거의 시찰로 묶어지다 보니까 4개 지회 형태로 이제 움직여져야 될 건데, 청년들이 움직이면서 교회를 연합하고 합류시킬 수 있는 그 신점이 청년들이라는 거예요. 뭐든 봐도 뭐 어떤 세대들은 또 그렇게 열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세대가 청년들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그때 당시 열심히 하고 활성화 연대됐던 사람들이 지금 장로회 가도 그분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남성교회 가도 그분들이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지금 현재 밑에 청년들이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이 청년들이 세상 문화를 더 많이 하고 문화적으로도 앞설 수 있는데 그 청년들이 이 기독교 문화를, 교회 문화를 연합할 수 있는 문화들을 이끌어갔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래야 예전처럼 그 청년들 중심으로 어떤 문화들이 현재의 문화 안에서 우리가 교회들이 연합할 수 있는 그런 한 계기가 되면 더 좋겠고, 아까처럼 우리 상구 우리 선배님 <laughs> 얘기했듯이 또 여러 어디 성경학교도 좋고 다양한 그 계기를 통해서 그걸 통해서 모든 교회가 연대가 할 수 있거든요. 교사들부터 시작해서 다 교회에서 관심 가져주면 어떤 그런 어떤 연합적인 거를 움직이면서 기독교가 서로 우리가 하나라는 거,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라는 한 형제고 자매라는 거를 연합할 수 있는 모습들이 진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문화 자체가 우리 청년들이 앞으로 좀 이끌어주면 어떨까. 그게 시작이 제주도는 장청이든 뭐게 아니라 우리 동북지회가 지금 현재 건재해 있으니까 동북지회부터 시작해서 기독교 이 제주도의 어떤 청년 부흥을 다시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좋은 우리 후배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어떤 행사나 이런 걸 하려다기보다 우선은 모이는 게 중요해요. 예배도 교회도 우선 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친교 모임이든 차를 마시든 음식을 먹든 우선은 모이는 걸 중요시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호응이 없고 관심이 없는 교회 청년이나 이런 청년들을 그런 친교의 장으로 우선은 이렇게 이끌어내서, 또 그런 데 있어서 이제 우리 선배들이 도와줄 일이 있으면 뭐 있겠어요? 금전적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말만 하면 다 능력들이 있으니까 이제 아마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임원들 몇 분 계신데 만약에 뭐 우리 청년들 해서 자, 이제 신입생 환영회 해서 합니다. 와서 한번 쏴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가서 <laughs> 쏴줄 수 있으니까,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